일 번 문제부터 지금까지 패자 부활을 통하지 않고 계속해서 마흔아홉 개의 문제를 푼 우리 문형범 친구. 마지막 골든벨 문제도 정확하게 정답을 맞힐 수 있을지.
예, 문제 드리겠습니다. 이것은 문명이 극도로 발달해 과학이 사회 전 부문을 지배하게 된 미래를 풍자적으로 그린 소설가 헉슬리의 반유토피아적 풍자 소설입니다.
역시 이건 유머의 조각이죠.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웃음이 있으면 극복할 수 있거든요. 왕자님, 장난감 나라로 가는 것은 아주 쉽답니다. 제가 도와드릴게요. 어떻게 쓰냐고요? 잠깐만 기다리세요. 보여줄게요.